마태복음 원어 강해 10번째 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5장의 본문의 내용들을 가지고 겉과 속이라는 제목의 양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입으로 나오는 말이 상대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가 우리는 너무나 살아오면서 경험을 하고 알고 있습니다. 도대체 공경이라는 것이 뭐냐? 존경이라는 것이 뭐냐? 내면적인 문제라는 것입니다. 입이 아니라 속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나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라는 개념보다는 내 속에 있는 말씀이 사실화가 되는 것입니다. 한국은행에 몇천억보다는 내 주머니에 단돈 10,000원이 귀한 것입니다. 거룩하고 귀한 하나님의 말씀만 지켜 세우면 뭐하자는 얘기냐 이겁니다. 내 속에 있는 말씀이 얼마나 있느냐는 것입니다. 노트를 열어보면 휘황찬란하게 기록은 잘 되어 있고 성경책을 열어보면 줄줄줄 나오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내 속에서 실제 내게 어떤 역할을 하고 그것이 입으로 나와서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도움을 주느냐, 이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가나안 여자, 겉사람이 개 같은 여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 가나안 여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믿음의 말 아닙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그런 말을 할 사람이 못 되는데 환경적으로 보게 되면 절대로 그런 말을 할 사람이 못 되는데 바로 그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여인이 아름다운 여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스케줄이나 커리큘럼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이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유자는 그런 규격적인 사람이 자유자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사람이 자유자입니다. 세상화가 극도로 악화됐을 때 도시와 체계와 질서와 이루어지는 것 아닙니까? 해와 달이 무엇에 영향을 받습니까? 해는 해고 달은 달입니다. 어느 스님이 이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라고요. 맞는 말 아닙니까? 지구가 달에게 뭐라고 합니까? 달이 지구에게 뭐라고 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정해주신 자연 질서에 의해서 서로 존재할 뿐입니다. 자기 위치에서 자기 역할을 할 뿐입니다. 이태백이 아무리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불러도 달이 춤을 추거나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저 그냥 노래를 하든 슬프게 울든 그냥 다른 달입니다. 요동하지를 않습니다. 결국 섬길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은 그 사람을 어떤 차원에서 어떤 차원으로 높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섬길 수 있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렇게도 높고 높으신 분이 낮고 낮은 천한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그분의 경지까지 하늘 점프하도록 끌어올려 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섬김입니다. 섬김은 상대방을 올려줍니다. 그래서 제자가 스승 같고 종이 상전 같은 것입니다. 전부 우리를 스승으로 상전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천국에서 큰 사람들입니다. 대통령이 되려 하지 말고 대통령감을 만들려고 해야 합니다. 자기가 대통령이 될 능력이 있으면 능력 있는 자기는 그런 대통령감을 많이 만들어서 많이 양성을 해가지고 대통령 대학이라도 하나 만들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통령 후보자들을 모아가지고 대통령을 훈련시켜. 그것이 바로 진정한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16장에서는 사람들이 보는 그리스도와 너희가 보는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양식을 나눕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그리스도, 너희가 보는 그리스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그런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주님이 우리에게 오늘 이 시간 묻습니다. 모릅니까? 알죠. 머리로 알고 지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이렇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뭐냐면 전부 다 그리스도 밖의 사람들입니다. 나하고는 상관이 없는 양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교회, 밖의 교회와 안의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밖의 교회는 뭡니까? 반석 위에 지어진 교회입니다. 아, 좋지요. 천국 열쇠가 주어졌는데 그러나 안의 교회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합니다. 이제부터 밖에서 안으로 파고들기를 시작합니다. 아무리 베드로라고 할지라도 그리스도와 13장에서 같이 본질성과 관계성, 생명 속에서 관계를 맺고 있지 않으면 순식간에 사탄이 된다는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주여 그리 마옵소서거든요. 무엇을 그리 마옵소서입니까? 안에 들어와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일을 생각하는 자가 되게 하시려는 그 일을 그리 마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이라고 주님께서 책망하는 거 아닙니까? 사탄이 뭐냐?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오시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지금 현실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들어오시려는 N성령을 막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뭐냐면 23장에서 천국 문 앞에 서가지고 자기도 안 들어가고 남도 못 들어가게 막고 있는 것입니다. 작금의 교회가 말씀의 중요성을 인식하시는 줄 아십니까? 천만에요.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N성령을 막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시는지요?
그런 것 성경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 잘못한 얘기라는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에피 성령, 우리의 바깥에 임해서 우리에게 이익을 주고 표적을 주는 그 성령, 에피 성령이 전부라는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을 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까? 천만에요. 하나님이 오셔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로마서 8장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아시는 이는 성령뿐이십니다. 착각을 하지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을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서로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로 화해하시고 하나님의 생각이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사람의 생각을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입에서 사람의 말이 나오고 사람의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상대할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는 너무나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없습니다. 사람의 하나님의 일이 뭐냐는 것입니다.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의 목숨을 구원코자 하는 생각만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의 목숨을 버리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억지입니까? 아주 원리적이면서 논리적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어 있지를 않습니까? 결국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한다는 자체도 자기 목숨을 구원코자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가 늘 조심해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인기가 없습니다. 나를 위해서 나의 인기가 되는 일이야 박이 터지게 사람들이 쫓아다니는 것 아닙니까? 사람이 많이 모이는 데는 목숨을 구원하자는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천국을 가려고 하는 것도 목숨을 구원코자 하는 것입니다. 이거 보통 잘못되어 있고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이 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일이 도대체 뭐냐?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생각하는 주관적인 하나님이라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 3년 전에 지었던 교회를 확 헐어버리고 큰 돈을 들여 새 교회를 짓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합니다. 당당한 하나님 일이라고 그들은 큰 소리를 치면서 자랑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일이 뭡니까? 내가 죽어서 너희 속에 들어가서 썩어지는 하나의 밀이 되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일인데 어떻게 새 교회를 짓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까? 그 일을 그리 마옵소서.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베드로는 얘기를 합니다. 육신적으로 십자가에 죽는 것만 생각하니까 그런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보혈의 피 찬송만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그렇게 고군분투하고 노력을 해서 얻고자 하는 것이 뭡니까? 천하입니다.
천하를 얻고도 내 목숨을 잃으면 결국 몸이 의복보다, 목숨이 음식보다 목숨 구원, 몸 구원입니다. 역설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내가 구원하려고 하는 그것으로는 진정한 구원은 없습니다. 기껏 해봤자 천하의 구원이니까 그렇습니다. 하늘 아래의 구원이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천상으로 하늘 위로 올려놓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일이 성사되려면 내가 작살이 나야 합니다. 내가 반드시 죽어야 합니다. 작살이 나지 않으면, 죽지 않고서는 성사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세우시려고 주님은 스스로 죽음을 죽으신 분이 아닙니까? 제가 작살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너무나 좀 험한 말을 쓴다고 하는데 이것보다 실감나는 말이 어디 있습니까? 베드로가 여기서 지금 그것을 막고 있는 것입니다. 작살날 것을, 죽을 것을 막고 있는 것입니다. 보세요. 죽은 것은 죽었기 때문에 썩습니다. 그러면 끝납니다. 그러면 냄새가 납니다. 그런데 산 것도 썩습니다. 죽은 것은 죽었기 때문에 썩지만 산 것은 다시 살기 위해서 썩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생명을 가지고 썩으라는 얘기입니다. 생명을 가진 것은 열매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씨가 됩니다. 분명히 기억하세요. 생명을 가진 것은 열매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씨가 됩니다. 모든 자연의 원리가, 모든 씨는 열매와 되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열매와 되기 위해서 썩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열매를 보관하기가 힘듭니다. 열매를 보관하기가 힘들다는 것은 썩으려고 하는 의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썩지 않고 남아있다는 것 자체가 열매에게는 힘든 것입니다. 어차피 썩는 것인데 죽어서 썩어 문드러지느냐, 많은 열매로 다시 살려고 썩느냐 하는 것은 그 차이가 하늘과 땅입니다. 그래서 죽은 고기는 못 먹어도 죽인 고기는 먹습니다. 죽은 사람은 죽어버리지만 산 하나님이 죽여버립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많은 열매로 다시 살리려고 말입니다. 지금 그 하나님의 일을 누가 못하게 막고 있는 것입니다. 누굽니까? 진실한 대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알면서도 입을 지금 봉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속사람이 얼마나 살아있느냐, 속사람이 얼마나 왕성하게 살아있느냐. 겉사람은 뻔합니다. 그 입에서 나오는 얘기 뻔합니다. 그런 게 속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은 그 말이 생명이 있습니다. 시간 탓, 환경 탓, 조건 탓, 사람 탓 하지 마세요. 영의 세계는 절대로 시공을 초월합니다. 결국 15장, 16장에서 내면적인 삶의 얘기, 신앙의 얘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15장에서는 속에서 나오는 것, 그것이 나중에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자로 발전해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17장에서 영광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광채가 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그것을 구경하는 사람이라는 얘기입니다. 된 사람이 아니라 구경하는 사람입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변화산의 그 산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의 말씀을 들음으로 영광화 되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밖에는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를 통해서 영광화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영광화라는 것은 세상에서 귀신을 물리치고 묶어버리는, 결박해버리는 능력 산 위에서의 영광이 산 아래에서는 권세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권세와 영광은 공존합니다. 권세를 부릴 필요가 없는 세계에서는 영광이고 권세를 써야 될 세계에서는 권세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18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18장에는 영접과 용서와 탕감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거 18장에서는 영접, 용서, 탕감. 영접하려면 용서를 해야 합니다. 용서하려면 탕감을 해줘야 합니다. 결국 왜 영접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한가 하면 그 사람을 내 가치성 속에 가치화시키려면 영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과 내가 한 나라의 한 백성으로 한 형제로 살려면 나 차원으로 영접해서 그분의 가치성을 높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 사람이 긍정적 측면에서 발전할 수 있도록 용서해줘야 되고 탕감을 해줘야 합니다. 그런 것을 묶여 있으면 또 묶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으로부터 벗어나야 이 사람들은 이때부터 달리기를 시작할 테니까요. 결국은 실족해 하는 것이 뭐냐? 그걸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묶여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족해 하는 실대 원인의 이유가 23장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첫째는 천국문을 막고 두 번째는 지옥 자식이 되게 하고 등등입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이 말씀 앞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탕감과 용서의 과정을 거쳐서 영접이라는 단계로 발전하는 것은 사람을 하나님화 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바로 19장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하나님화 시키는 방법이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둘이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너 나가 있으면 안 됩니다. 오직 우리만 있을 뿐입니다. 나들, 우리들, 결국은 우리와 개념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7장이 바로 우리와 개념입니다. 아버지와 내가 하나가 되어 우리가 된 것처럼 창세기 1장 26절에 우리 개념은 둘이 하나가 된 것입니다. 엘로힘이 복수이기 때문에 우리의 개념이 아니라 둘이 하나가 되기 때문에 우리입니다.
우리의 형상과 모양대로. 요한복음 17장에서 그 해석이 나오지 않습니까? 만세전에 아버지와 내가 가졌던 영화, 사도 바울의 우리와 개념이 로마서 1장에 잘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서로 함께 유한을 얻게 하려 함이라. 저 사람이 잘 살아야 내가 평안한 것처럼 저 사람이 하나님이 됨으로 인해서 내가 외롭지 않고 부담스럽지 않고 그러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과 둘이 하나가 되는 땅의 물질과 하늘의 보화, 하늘의 보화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사람들이 하나님 하나님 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가치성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무엇인지 하시면 하실 수 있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 하는 것이, 내가 만날 돈이나 갖다가 주고 부담스러워하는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하나님화가 뭡니까? 할 수 있는 사람화 되는 것입니다. 교인들도 자꾸 하나님과 작업을 해야 합니다. 심방을 받는 입장에서 심방을 받지 않는 입장, 더 나아가서는 심방을 해주는 입장으로 발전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목사도 자꾸 안식에 들어가야 하니까 그렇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내게는 오병이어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축복만 해주는 것입니다. 목사가 할 일을 목사가 하고 평신도가 할 일은 평신도가 하도록 해줘야 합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발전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다스림과 상속인데 12지파를 심판하리라. 결국 제자의 스승아 종의 상전아가 됐다는 것입니다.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분별력입니다. 우선 존재의 분별력, 가치성의 분별력, 다시 말하면 가치성의 존재가 됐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는 영생을 상속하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속의 개념에서 주의해야 할 것은 상속이라는 것은 우리로서 끝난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다만 우리를 통과하는 파이프일 뿐입니다. 영생을 상속받는 자는 영생을 상속해 줄 수 있는 자입니다. 그 예가 요한복음 17장에서 만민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독생자는 다생자들에게 영생을 상속해 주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칙은 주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니 영생을 우리가 거저 받았으니까 거저 주면 그것이 바로 산 사람입니다. 부활과 생명에서 생명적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받는 것이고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주는 것입니다. 결국 부부간에 만나서 한 몸이 되어지면 거기서 생명이 탄생하지 않습니까? 그 생명을 누구에게 받았습니까? 부모에게 받았습니다. 서로 받은 두 박과 씨가 합쳐지면 결국은 생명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세계는 하나님의 세계 하나의 표면적 교과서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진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신령한 사람이 먼저가 아니고 육인 자가 먼저라고 바울이 얘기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쉬운 방법에서 어려운 방법으로, 보이는 방법에서 보이지 않는 방법으로, 나타난 방법에서 비밀의 방법을 우리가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의 만드시는 방법과 창조하시는 방법의 차이점은, 만드시는 방법은 쉽고 빨리, 그런데 되어지는 방법은 과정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만드시는 것은 이미 되어져 버렸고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창조하시고 축복하시는 것은 그것이 되어져야 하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이라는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할 수 없는 사람을 할 수 있는 하나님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자기의 발전 과정을 우리가 체크해 보려면 내가 과거에 무엇을 없었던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상태로 발전했는가를 보면 합니다. 내가 섬김을 받기만 하던 상태에서 이제는 섬기지는 못하지만 섬김을 받지 않는 상태, 수동태에서도 중간태로는 발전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능동태로 발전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가르쳐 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가르침을 섬김으로 승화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식적인 교훈보다는 하나의 모범적인 숙달된 조교로부터 시범을 보는 그런 단계에서 이제 따라해보는 것. 그래서 이런 반복된 습관이 생활화되어야 합니다. 반복된 습관이라는 것은 보는 데서 오는 것입니다. 듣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눈이 너로 실족게 하거든, 손이 너로 실족게 하거든, 발이 너로 실족게 하거든 3단계입니다. 손, 눈, 손, 발 3단계입니다. 처음에는 눈으로 보고, 그 다음에는 손장난을 하고, 그 다음에는 갑니다. 보고 하고 가고입니다. 그런데 의지적으로 하는 것도 무섭고 의지적으로 가는 것도 무섭습니다. 창세기 3장을 보면 꼭 3단계입니다. 보고서 따먹고 숨었습니다. 보고서 따먹고 숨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경고하시면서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까 그들이 말하는 것을 행하고 지키라. 그러나 행위는 본받지 말라. 맨 처음에 눈의 유혹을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남에게 무거운 짐을 지어놓고는 저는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이 이거 발의 미혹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미혹을 받는 것이 전부 이 3단계에서 미혹을 받는 것입니다. 큰 교회, 유명한 목사, 그러니까 턱 가서 보면 교회 같고 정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같은 분위기, 거기에 압도당해서 우리는 넘어가고 미혹을 당하고 맙니다. 그러니까 시편 1편에서도 악인의 꾀를 쫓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꾀라고 하는 것은 무슨 아이디어를 내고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일종의 외식적인 과시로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죄인의 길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자기도 그런 자리에 앉아보고 싶은 것입니다. 그런 목회 한번 해보고 싶은 것입니다. 그런 교회 담임 목사 한번 해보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신학교가 잘 되는 것은 실패한 목사들을 보기 때문이 아닙니다. 많지는 않지만 유명한 목사 큰 교회를 보고 그렇게들 신학교로 가는 것 아닙니까? 심지어 순복음교회 같은 곳은 조용기 목사 하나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제2의 제3의 조용기가 되려고 했습니까? 이것이 정말로 문제라는 것이요, 잘못된 미혹의 길입니다. 누구를 닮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되어지는 것이지 성령을 통해 말씀을 통해 되어지는 것입니다. 보석이 전부 다 다이아몬드라면 다이아몬드는 이미 보석이 아닙니다. 보석이라는 것은 다양성에 있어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에서도 종류대로라고 하는 다양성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화라고 하는 것은 개성에 있는 것입니다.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개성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예언을 말하는 자는 다 예언을 하는 자냐, 방언을 말하는 자는 다 방언을 하는 자냐, 다 병 고치는 자냐, 그렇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상속은 노력의 대가가 아니라는 제목으로 마태복음 20장의 본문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